고성군이 고성교육지원청 진주교육대학교와 자유학기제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16일 오전 군청 중회의실에서 있었던 이번 협약식은 내실 있는 자유학기제 운영과 다양한 진로 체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각 기관 기관장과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협약 체결식에서 각 기관은 자유학기제 본격 시행에 따라 학생들의 진로 체험 활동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자유학기제 운영 활성화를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계기로 고성군에서는 고성군이 보유하고 있는 인적, 물적 인프라를 활용해 진로 탐색 활동과 설계 활동 활성화를 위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자유학기 동아리 활동과 예술 체육 활동 활성화를 위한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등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학교에 지원을 하는 그런 쪽과 그리고 또 군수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대학이라는 첨단 교육시설을 이용해서 우리 지역 학생들을 위탁해서 교육시키는 이런 쪽으로 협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최평호 고성군수는 자유학기제의 조기 안착과 함께 학생들에게 충분한 진로 체험을 제공하려면 지자체의 노력과 협조가 뒷받침돼야 한다며 학생들이 자기주도적으로 진로를 탐색하고 다양한 교실 밖 체험을 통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협조하고 노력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화이팅!
자유학기제는 학생들이 시험 부담에서 벗어나 꿈을 키우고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중학교 과정 중 한 학기 수업 운영을 토론과 실습 등 학생 참여형으로 개선하고 진로 탐색 활동과 다양한 체험 활동이 가능하도록 교육과정을 유연하게 운영하는 제도를 이릅니다. 고성 맛집 고성 감자탕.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맛 고성 감자탕. 고성군청 앞에 있습니다.